읽어드린 이 말씀은 다윗이 평생을 통해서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아마도 그의 말년에 그의 모든 삶을 돌아보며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 하면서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것처럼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엄청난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건강했고 장수했고 내가 하는 일마다 성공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부귀와 영화를 누렸습니다. 또 많은 재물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을 합니다. 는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노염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일대기를 돌아보면은 다윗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노염을 혹독하게 그리고 장기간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상식적으로 믿음의 어느 정도 경륜이 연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화를 내셨다, 진노하셨다, 노염을 품으셨다, 그래서 내가 엄청난 고생을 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감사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돌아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는 다윗을 통한, 다윗의 간증을 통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범죄했을 때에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듣고서 그는 그가 시편에 기록한 대로 침상이 뜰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눈물을 흘리며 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 우리가 성경의 진리 백 퍼센트 이대로 적용할 수 있다는 내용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혹독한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맨 먼저 보면은 나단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난 아이는 난 지 칠 일 만에 병을 앓다가 죽고 말았습니다. 이것만 해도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윗의 그 실수에 대해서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도 남았지 않느냐 생각하기 쉽지만은 본론은 이제부터입니다. 다윗이 나단으로부터 들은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죠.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참 무서운 예언입니다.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문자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다윗은 아내가 많았기 때문에 많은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대체로 보면은 자녀가 많았고 그리고 그들은 서로 이복 형제 자매간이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립니다. 자기의 아들과 딸 간에 서로 강간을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앙심을 품고 강간을 당한 누이의 친오빠인 압살롬이 이복 형제인 암논을 유인을 해서 죽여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압살롬이 다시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느 집안에 이런 비슷한 일이라도 사실 일어나기가 매우 드문 일입니다. 그만큼 한 집안에서 아버지로서 감내하기 어려운 일, 이런 엄청난 일들이 다윗에게 일어났습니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다윗은 살기 위해서 피난을 했고, 반란을 일으켰다는 얘기는 이게 집안 문제가 아니라 나라의 엄청난 변고입니다. 결국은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나라의 정규군이 동원이 됐고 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압살롬은 자기의 아들이죠, 자신의 충복인 군사령관인 요압의 창에 찔려 죽고 말았습니다. 아들 여러 명이 죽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다윗이 죽고 난 뒤에도 실질적으로 그 당시 다윗의 장남이었던 아도니야는 솔로몬에 의해서 죽고 말았습니다. 아마 다윗은 범죄하기 전에 별로 자기의 범죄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저 가벼운 마음으로 그런 유혹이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생각하면은 다윗은 왕으로서 아니면 남자로서 별것 아닌 것 죄 때문에, 제가 별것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남자들이 그리고 그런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범죄를 저지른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죠. 그런 범죄를 지르고 대충 대체로 보면은 별 후환 없이 그냥 넘어가는 것이 인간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이런 일 때문에 엄청난 징계를 받았는데 다윗은 하나님의 그 노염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의 믿음입니다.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노염은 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다윗의 잘못을, 잘못된 생각, 그리고 범죄한 그런 모든 행동들을 하나님 앞에서 고침을 받은 사건이다.
다윗은 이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런 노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온전하게 확보했으며 그리고 자신의 모든 잘못을 바로 잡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죽음에서 하나님께서 노염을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멸망의 자리에서 자신을 건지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의 자녀로 만드셨다, 건져주셨다. 우리가 이런 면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노염에 대해서 어떻게 감사를 하느냐, 그 감사의 이유가 무엇이냐, 뜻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오 절에 그 노염은 잠깐이요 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염을 절대로 길게 품지 않으십니다. 내가 범죄할 때에 노여하지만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인 공의 때문입니다. 그 노염은 잠깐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뉘우칠 때에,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즉시 노염을 거두십니다. 역시 다윗이 쓴 시편 백삼 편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 보면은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래서 은혜의 하나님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못해도 세상 사람 같이 노를 길게 품고 두고두고 얘기하고 거기에 반감을 품고 원수를 갖고 하는 일은 하나님에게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일이란 말씀을 합니다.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신다. 십 절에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의 죄 그대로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사법제도처럼 네가 이런 죄를 지었으니까 너는 이런 벌을 받아라, 네 죄가 이만큼 크니까 이번에 이만큼 큰 죄를 받아라, 너 지난번에 똑같은 죄를 지었지 이번에 똑같은 죄를 지었으니까 가중처벌한다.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를 지은 그대로 비례해서 벌하시는 분이 아니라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지은 죄 그대로 하나님께서 벌하신다면은 저나 여러분이나 이 가운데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즉시 하나님의 노염은 사라지고 그 후에 더 큰 복을 주시는 것을 다윗은 체험을 했습니다. 자신과 밧세바 사이에 낳은 아이가 칠 일 만에 죽고 그 후에 낳은 아이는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을 낳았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셔서 지어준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이름을 알고 뜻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냥 밧세바 사이 하나님께서 다윗의 회개를 보시고 그 훌륭한 아들 솔로몬을 주셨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은 여디디아입니다. 여디디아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솔로몬의 삶을 보면, 솔로몬의 위상을 보면 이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솔로몬은, 여디디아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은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에게도 허락하지 않는 성전을 짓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치세에 나라에 엄청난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주변 모든 나라들이 이스라엘의 조공을 바치고, 그리고 솔로몬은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지혜의 글이 그가 기록한 잠언과 전도서를 통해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노염에는 은혜가 담겨 있다. 다윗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노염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은혜를 주시고자 하는 간절한 하나님의 의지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노염이 직접적으로 나에게 임할 때에 그 현장에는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지만은 오히려 내가 범죄했을 때에 노여워하시는 것이 바로 나를 사랑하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범죄했을 때에 노여워하십니다. 진노하신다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를 바로잡기 위해서 노여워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사랑하는 자에게는, 자녀에게는 반드시 징계가 있다 말씀을 합니다. 팔 절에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노염, 나에게 내가 범죄했을 때에 노여워하는 모습을 통해서, 그리고 징계하는 모습을 통해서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노염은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노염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때에 막기도 하고 생각을 고치게도 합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노염을 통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됨을, 우리의 아버지 됨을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행사하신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갑니다. 교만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노염을 나타내심으로 겸손하게 만들어 갑니다. 사실 하나님의 진노, 진노의 채찍질, 노염은 우리를 겸손하게 하는 중요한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기 전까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이 구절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십니다. 일반적인 범죄에 대해서는 살살 다루시지만은 교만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두 팔 걷고 다루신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큰 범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그냥 두시지를 않습니다. 목을 꺾어버립니다. 사정없이 조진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뒤에 나오는 말씀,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우리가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교만은 정말 숨 떨어지기 전까지 없어지기 매우 어려운 정말 끈질긴 죄 가운데 죄입니다. 우리가 그걸 알아야 합니다. 여간해서는 말씀을 들어서는 아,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다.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사정없이 다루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이 정도 가지고는 교만을 버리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사정없이 다루시고 매질을 하시고 혹독한 고난을 일으키는 가운데 그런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지금까지 자신이 대단한 존재를 생각했는데, 아, 내가 이런 일들을 겪어보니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때서야 교만해질, 겸손해질 가능성이 있는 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심으로 게으른 사람을 부지런하게, 의심하고 늘 믿지 못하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게 또 기도하게, 이렇게 해서 연단에서 우리를 사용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생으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실 수 있는 사람으로 훈련을 시킵니다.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심으로 그 사람에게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그 고난이 바로 그 사람을 훈련시키는 가장 좋은 프로그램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노염은 바로 사랑하는 자녀를 위한 아주 좋은 훈련 교재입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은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살아가는 가운데 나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리고 나에게 역경과 고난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가 제일 먼저 성경적으로 깨달아야 할 내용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셔서 은혜를 주시려고 이런 일들을 준비하시는구나, 이런 방향으로 몰아가시는구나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람이 받는 훈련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자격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교육을 받습니다. 훈련도 받습니다. 실습을 하죠. 먼저 경험한 사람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이론 수업을 끝내고 이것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훈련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이 어떤 훈련을 받았느냐, 그리고 그 훈련 받은 대로 어떤 기계를 어떤 일들을 얼마나 능숙하게 잘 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가치를 결정을 합니다. 훈련 프로그램을 잘 받으면 성장합니다. 사람의 훈련도 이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시키는 훈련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에 이런 뜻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노염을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훈련에, 하나님의 노염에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의 잘못을 꾸짖을, 꾸짖을 때에 반발을 하고 가출을 하고 오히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는, 탈선하는 자녀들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참 어리석고 잘못된 생각이죠. 매우 악한 행동입니다. 부모는 바로잡기 위해서 징계하고 꾸짖고 화를 내는데, 노여워하는데 자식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생각하고 행동을 해버립니다. 하나님의 노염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하느냐? 절대로 우리가 그런 탈선하는 자녀들처럼 행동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왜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의 노염 속에 담긴 은혜와 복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노염에는 그 속에 은혜와 복이 담겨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하는 훈련 과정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런 계획, 이런 섭리를 가지고 우리를 인도해 나가십니다. 우리가 먼 안목으로 보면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실패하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서 왔다가 아무런 흔적도 없이 우리에게 어떤 성장도 끼치지 못하고 그냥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살을 찢으시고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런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인데 하나님의 사람도 실패하지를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만큼 하나님의 은혜는 강력하고 영원하고 불가항력적인 은혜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에 그 어느 누구도 나는 하나님 싫습니다. 하나님 은혜 싫습니다. 나는 내 마음대로 살겠습니다 하면서 거절할 수 있는 사람도 없기 때문입니다.
오 절 말씀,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바로 앞에 보면은 사 절 말씀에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우리가 우리의 삶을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찬송해야 할 이유가 바로 오 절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노여워하시고 혹독하게 대하시는 것 같아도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반대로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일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말씀을 합니다. 노염은 잠깐입니다. 노염 후에는 기쁨의 아침이 옵니다. 회개하고서 죄사함의 은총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지난날에 환난과 고통을 다 잊어버리고 진정한 기쁨과 평강을 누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바로 다윗이 평생의 모든 삶을 통해서 체험한 은혜를 우리에게 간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노염의 은혜를 통해서 더 큰 은혜, 더 큰 복을 받는, 또 쓰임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